렌트카를 빌려서 우리가 처음 향한 곳은 도로변의 작은 휴계소입니다. 우리나라의 휴계소가 다른 나라보다 잘 되어 있다는 것은 누구나 다 알고 있는 사실입니다. 과연 스위스의 휴계소는 어떻게 생겼는지 궁금합니다. 일단 주차장은 우리나라와 별반 다를 게 없습니다. 스위스의 휴계소는 우리나라와 다른 점이 있습니다. 우리나라는 도로의 한켠에 휴계소가 마련되어 있지만 스위스의 휴계소는 도로 위에 떠 있습니다. 멀리서 보았을 때는 생각보다 휴계소의 규모는 큰 것 같습니다. 주차를 하고 드디어 휴계소로 들어갑니다. 입구부터 맞이하는 초콜릿의 크기는 우리나라의 것과 상상을 초월합니다. 스위스는 초콜릿, 치즈, 소, 와인으로 유명합니다. 그래서 그런지 모든 가공식품들은 보는 것과 같이 크기가 어마어마합니다. 우리나라에서 파는 한 입에 먹을 수 있는 상품들도 많이 보유하고 있지만 보시는 것과 같이 크기가 큰 상품들을 주로 진열하고 있습니다. 휴계소를 둘러보면 우리나라 휴계소같이 음식점들을 잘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. 주로 상품을 팔거나 채소가게, 음식점, 술을 팔 뿐입니다. 나라의 특성상 소규모 단위의 마을들이 많기 때문에 휴게소에서 장을 많이 보는 것 같습니다.
우리나라와 같이 고속도로가 그렇게 많이 발전되어 있지 않으며
도로에도 큰 화물차나 우리나라와 같이 고속도로가 그렇게 많이 발전되어 있지 않으며 도로에도 큰 화물차나 많은 차량들을 잘 볼 수가 없습니다.
많은 차량들을 잘 볼 수가 없습니다.
그래서 우리가 자주 휴게소에서 보지 못한 담배류나 채소 가게들이 휴게소에 꼭 포진되어 있습니다. 유럽에서는 돈을 내고 화장실을 이용한다는데 한번 제가 이용해 보겠습니다. 그리고 역시 화장실 앞에는 동전을 교환할 수 있는 교환기가 있습니다. 스위스는 프랑이라는 화폐 단위를 쓰기도 하며 주변에 유럽 국가들이 많기 때문에 유로도 같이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화면을 보면 십 프랑, 이십 프랑, 오 유로, 십 유로를 동전으로 교환을 할 수가 있습니다.
저는 십 프랑을 넣고 일 프랑 열 개로 교환하여 화장실을 이용해 보겠습니다. 그리고 화장실 바로 앞에 보이는 이 투입구에 일 프랑을 투입을 해야 화장실 문이 열리도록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나중에 안 사실이지만 일 프랑을 넣게 되면 영수증 같은 게 나오게 되는데 그걸 가지고 편의점이나 휴게소에서 계산을 할 때 내게 되면 할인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. 돈을 내고 입장을 해서 그런가 화장실 내부는 우리나라와 같이 매우 깨끗한 편입니다. 그리고 이렇게 스위스의 휴계소는 매우 개방적입니다. 누구나 쉽게 다가갈 수 있고 이용할 수 있는 휴게소에서 커튼이나 가림막 없이 이런 상품들을 판매를 하고 있었습니다. 그것도 화장실 바로 앞에서 말이죠. 이런 상품들이 우리나라 휴게소에서 판매를 하고 있었다면 많은 항의가 있었겠지만 스위스는 이런 게 기본적인 문화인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좋았습니다.